이천이십 수능기출 나형 삼십 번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 건데, 네, 자, 여기서 삼차 함수 에프엑스 등장을 했고요. 그리고 삼차 함수랑 네, y는 x가 접한대요. 실근의 개수가 두 개다. 두 번 만난다. 근데 삼차 함수랑 직선이랑 두 번 만난다는 얘기는 접한다는 얘기죠. 마찬가지로 에프엑스 플러스 x는 영이다 라고 했는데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랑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가 두 개란 얘기는 접한다. 이런 얘기예요. 네, 그랬을 때 지금 최고차 양수인 삼차 함수를 그려줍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여기서 의도적인 숫자가 하나 있어요. 이게 원점. 자, 원점을 지난다. 요 상황과 원점을 지나는 이 두 직선, 요걸 제시한 상황을 잘 연결을 시켜보시면, 자, 위의 점에서 접선을 원래 그 두 개를 그을 수 있어요. 근데 그 두 개를 y는 x랑 y는 마이너스 x로 등장을 시킨 겁니다. 그러면 요쪽에서도 등장할 수 있지 않냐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, 요쪽에서 등장을 하게 되면 요 조건 있죠. 요게 이 기울기 일이 요 기울기 일과 같이 의도되어 있는 숫자인데, 여기서도 지금 기울기 일이 등장을 할 거면, 네, 지금 위치 관계상 여기가 영이고 여기가 일이어야 되겠죠. 그쵸? 자, 근데 우리는 여기서 좀 더 스킬을 많이 사용을 해볼 건데요. 자, 선생님이 요 기울기 일인 점 두 개의 x좌표를 가지고 있잖아요. 그쵸? 네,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요 포인트를 한 번에 찾아볼게요. 지금 이차 함수가 요렇게 등장을 하면 어떤 이차 함수냐? 에프엑스의 프라임이에요. 그래서 기울기 일인 점이 지금 영과 일이 등장을 했단 말이에요. 그쵸? 그럼 우리 에프프라임엑스를 최고차 일단 노관심이고요. x, 엑스 마이너스 일, 그 다음에 플러스 일입니다. 라고 세워주셨을 때, 자, 여기서 에프엑스에 접근, 적분을 해주시면, 자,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, 네모는 그냥 두시고 삼분의 일 엑스 삼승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해서 여기서 자, 세 실근의 합을 뽑을게요. 네, 지금 하는 거 잘 익혀두세요. 세 실근의 합이 지금, 아이고, 여기 이분의 일 없어졌네. 네, 요 이분의 일이죠. 그래서 삼분의 일분의 이분의 일인데 이분의 삼이 등장해요. 자, 요거를 가지고 바로 가는 겁니다. 별이라고 뒀을 때 지금 삼차 함수랑 y는 마이너스 x가요. 지금 영에서 한 번 만나고 여기서 중근이니까 두 번 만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요 세 실근의 합이 얼마다? 이분의 삼이다 써주시면 여기가 바로 얼마라고 나오죠? 사분의 삼이라고 나옵니다. 예, 그럼 이제 문제 끝났어요. 에프엑스가 여기서 요 플러스 x 있죠. 요놈 플러스 x가 아니라 마이너스 x 있죠. 자, 요 놈이랑 마이너스 마이너스 x를 한 겁니다. x에서는 한 번 만나고 마이너스 사분의 삼에서는 접하고 있어요. 자, 최고차 k, 요거 조건식 하나만 써주시면 되는데 조건식은 f prime 영이 일입니다. 요걸로 쓸게요. 그러면 f prime x 더하기 일은 k x 마이너스 사분의 삼의 제곱 더하기 kx 이 굴러 떨어지고 x 마이너스 사분의 삼 이렇게 해주셨을 때, 자, 영 집어넣어 주시면 f prime 영 더하기 일, 그 다음에 십육분의 구 케이, 네, 요렇게 되겠죠? 자, 지금 f prime 영이 얼마였냐면 일이었잖아요. 그쵸? 얘가 이가 되겠네요. 자, k가 구분의 삼십이가 나와요. 그쵸? 네, 그러면 우리 에프 삼은요? 자, 여기다가 지금 마이너스 x 밖으로 빼서요. k에다가 지금 구분의 삼십이 넣어주시면 삼 넣어주시고, 자, 여기다 삼 넣어주시면 사분의 십이 빼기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구 제곱이죠. 네, 제곱 제곱. 그 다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. 그래서 지금 없앨 거 다 없애줄게요. 그러면 얼마가 나오죠? 여기가 지금 이가 나오고 육, 구, 오십사. 답이 오십일이 되겠네요.